안녕하세요. 하나뿐인 대출, 최강대출 다정하우스 고부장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중동역 근처에 나와 있어요. 눈이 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중동역 근처에 투룸이고요. 테라스가 있고요. 복층입니다. 지금 보이죠? 저 위에 꼭대기, 꼭대기층이고요. 복층 있고 특히 향이 좋은 남향이에요. 눈이 많이 와서 빠르게 설명드릴게요. 중동역 사억 초반, 투룸 복층. 여러분들 오늘 확실하게 저희가 대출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가시죠. 출발.
기대출 청산하고 내 집 마련까지 일 금융 사 퍼센트대 추가 여유자금 최대 이억. 손쉬운 내 집 마련 다정하우스.
거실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 거실 보세요. view부터 보세요. 공원이 있어서 앞에 조망권 확실합니다. 평생 우리 집 앞에 뭐가 막힐 일이 없고요. 역세권, 학세권 그런 위치 집입니다. 일단 천장은 뭐 실링팬, 여기 건축주분이 신경 많이 쓰셨어요. 실링팬 돼 있고, 주방에는 디귿자 주방, 인덕션 있고요. 뭐 싱크볼 있고요. 앞에 뭐 이렇게 요리하고 밥 먹을 수 있는 그런 구조고 대면형 구조입니다. 이런 것도 신경 쓰셨어요. 이런 옵션 같은 거. 무선 충전 됩니다. 근데 안방 사이즈 보세요. 투룸인데 복층 투룸이에요. 안방 사이즈가 다른 투룸하고는 좀 틀려요. 창문 기본적으로 두 개 돼 있고 에어컨 시공 돼 있고요. 안에 인테리어 신경 썼어요. 이게 뭐 그레이 톤 하고 화이트 톤 어울리게 해서 신경 많이 쓰셨다. 건축주분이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작은 투룸 아닙니다. 여기 여러분들 사이즈 크게 나온 투룸이고요. 복층 중에 일 층 벌써 보시고 다음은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은 이건 두 번째 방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거의 보시면 첫 번째 방만큼 이거 여기를 메인 안방 쓰셔도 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창도 두 개 나 있고요. 여기도 사이즈 넉넉해요. 넉넉, 넉넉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안방, 메인 안방으로 쓰셔도 손색이 없다. 자, 그리고 일 층, 복층 중에 일 층 우리 메인 욕실. 아까 안방에 있던 부부욕실하고 분위기는 또 비슷합니다. 통일된 분위기, 그리고 인테리어 돼 있고 사이즈는 더 커요. 그리고 안에 샤워부스까지 준비되어 있어서 여러분들 쓰시기에 넉넉하게 쓰시기에 좋다. 특히 신혼부부 많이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 다음 이 층으로 올라가는 복층이에요. 자, 이 층 올라가기 전에 일단 원목으로 다 되어 있어요. 원목으로 되어 있고 안쪽에 보일러실 있어요. 여기다 건조기, 세탁기 놓으시고 위에 빨래 건조대도 있으니까 빨래도 넉넉하게 걸으시고 틈새 건축주분 신경 많이 쓰셨어요. 이렇게 복층 틈새에 수납할 수 있게 수납장 되어 있고, 다음은 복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복층 테라스 보고 계시고요. 뒤에 아파트 보이시죠? 아파트 보이고 학세권이라는 점, 역세권이라는 점, 그리고 공원이 있다는 점, 남향입니다.
고기 구워 먹기 좋아요. 여기 여기 옆에 세대에 서로 간섭되지 않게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하는 그렇게 신경 쓰이는 테라스고요. 테라스 지나가면은 복층 나옵니다, 여러분들. 혹시나 자녀 있으신 분들, 여기 자녀들 밑에 수납장, 개인집 많으신 분들 수납장 두시고 옷방 쓰셔도 되고요. 여기 컴퓨터 놓고 서재처럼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 우리 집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분양가 사억 초반입니다, 여러분들. 저희가 오늘 여기 나온 이유는 뭐라고요? 대출. 디에스알 삼 단계 시행되기 전에 저희가 이곳 대출 확실하게 풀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일 금융권 사 퍼센트대 거치 십 년형, 이런 조건은 대한민국 단 하나뿐입니다. 저희가 유일무이합니다. 다른 데 가셔서 상담 받아보시면 아실 거예요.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 업체들. 그런 업체들하고 비교해 보시면 아실 거예요. 저희는 캐피탈, 신용대출, 뭐 차량 담보대출, 보험대출 그런 대출 아니고요. 정말 일 금융권 사 퍼센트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런 이상한 업체 아니고 정말 확실한 업체니까 전화 먼저 받아, 전화 먼저 해서 상담 편하게 받아보시고 저희가 원하시는 분들 솔루션을 제공해 드립니다. 집 사고 기대출 갚으시고 악성 고금리 기대출 내 주머니에서 나가는 돈 한 방에 정리하세요. 그래서 대환대출 빨리 하세요. 디에스알 삼 단계 시행되기 전에 여러분들 빨리 전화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였고요. 다정하우스 부부장이었습니다. 테라스 이쁘잖아.
Yes! 기대출 청산하고 내 집 마련까지 일 금융 사 퍼센트대 추가 여유자금 최대 이억. 손쉬운 내 집 마련 다정하우스.